버럭진이와 허당상구의 좌충우돌 미국 여행기 지금 바로 떠납니다. 아참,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니까 미국 온 것 같습니까?
여기 미국이네.
완전 미국이야 여기 진짜. 지금 27시간째 잠을 못 자고 있는 상태. 근데 이제 지금이 어떻게 보면 한국 시간으로는 한창 활동할 시간이라 그런지 굉장히 지금 말똥말똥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라스베가스 한인 마트인데 그린랜드라고, 일단 저희 뭐 컵라면도 사고 이것저것 여행 일정 동안 먹을 게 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살려고 일단 왔는데, 한번 물가도 좀 알아보고 뭐 어떤 것들이 파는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 카트는 필요 없지?
아이, 뭐 많이 그렇게 많이 사면 안 되지.
그치? 아, 4.99달러, 4.99달러고요. 신고배가 좀 비싸다. 15달러. 무가 요거 하나가 1.29달러. 오이는 한국 오이가 3개에 3,500원 정도. 배추는 1.19달러면 1,400~500원 정도 되네요. 1,400~500원. 돌 바나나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한국에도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1달러도 안 하네요. 와. 근데 LB가 뭐지? 엘비스 프레슬리인가 이게? 뭐지? LB는? 뻥이요. 뻥이요 이게 지금 4달러면 4,800원이거든요. 물 건너 왔다고 생각하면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국에 있는 마트보다 조금 더 비싼 정도? 그냥 한국의 편의점에서 과자 사는 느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치 4캔에 16,000원이면 그렇게 비싼 거 아니지?
네 개?
한국에서도 그 정도 안 하나? 하나에 막 2, 3,000원 하잖아.
근데 여기가 지금 대체적으로 많이 안 비싸.
마트 물가를 제가 비교하러 왔는데 정말 죄송한데 제가 한국의 마트 물가를 잘 몰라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한국 마트보다 훨씬 비싸네요. 소주 같은 경우는. 소주가 이게 한 거의 6달러 가까이 되니까 7,500원 정도 한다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한국보다 한 3배 정도 비싼 가격인 것 같아요.
잠 못 잔 예민함과 배고픔이 더해져 버럭진이는 결국 폭발하고 맙니다.
여보, 나도 몰라. 여기 처음 왔어 나도.
그게 아니고 나는 당연히 이제 밥집을 가는 줄 알았지.
아니 그러니까 어디로 나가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차라리 벨라지오를 가지 그러면 거기에는 그 밥집이 있더만.
벨라지오는 나도 못 찾아요. 뭐 벨라지오는 뭐 내가 뭐 갑자기 뭐 찾아지냐? 나도 가면서 찾아야지.
이거 뭐야? 여기 디너도 있는데? 뭐 디너도 있고 여기 뭐 다 이런 걸 밥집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나도 몰라서 간판을 맛집은 저쪽 골목 같은데?
스시 삼바. 나가면 또 뭐가 있겠지.
저녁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스테이크도 있고.
이게 도대체 얼마야? 이거 거의 이게 3만 원인데?
내 거는 4만원.
어떻게 나올까 기대된다. <laughs> 교촌치킨 두 개 값이야.
여기는 라스베가스. 닭다리 준 게 어디야.
먹어봐 일단. 일단 먹어봐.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양이 너무 적지.
어마어마하다.
그래도 우리 여기 호텔에 무료 주차 있잖아.
리필? 아, you refill. 아, refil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미국의 맛이 난다.
어우, 팁 22%. 오.
22% 줘야지.
오.
우리가 마신 콜라 값만 해도.
아, 쟤들이 그래서 저렇게 서비스 열심히 덜 하는구나. 팁 더 받으려고.
그렇지. 근데 이거 괜찮은 문화야.
괜찮네.
몇 불 더 내고 기분 좋게 먹는 게 낫지. 그냥 식사 자체를 망치는 수가 있어.
그래봤자 이거 뭐 1, 2천 원 더 주는 건데 뭐.
가자. 잘 찾아가고 있습니까?
나 몰라. 당신 따라가는 거야.
비 온 뒤라서 좀 춥나 봐. 벨라지오호텔 분수쇼 보러 갑니다. 근데 추워서 되겠습니까?
몰라. 벨라지 어디 있는데?
걷다 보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결국 길을 찾지 못해 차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벨라지오호텔은 1시간까지 무료 주차이니 차를 끌고 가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Wow!
분수쇼가 열리는 벨라지오호텔 앞에 있습니다. 에펠탑도 여기 있네.
<laughs> 내가 갖다 놨어 어제.
멋지네.
당신 온다고 그래서.
저기가 플라밍고네.
평일이었지만 벨라지오호텔 앞에는 15분마다 한 번씩 펼쳐지는 분수쇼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대부분 관광객으로 보이는 젊은이들이 3355 모여 이제 곧 시작될 분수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경쾌한 음악에 맞춰 분수쇼가 시작되었고 우리도 음악에 맞춰 분수처럼 흐느적대기 시작했습니다.
와, 아름답다.
이러니까 라스베가스로 신혼여행을 오나 봐.
그런가 봐. 와우. 더울 때 한 번 더 와야지.
여기가 세계 3대 분수래.
어. 어, 진짜?
어딘 줄 알아? 3대 분수가?
3대 분수?
예.
모르지, 나는.
두바이, 그리고 여기, 연하지.
어? 어? <laughs> 연하지 멋있지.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오늘은 다 안 와. 누구든지.
근데 이 순간은 절대 오지 않아.
그래.
이 라스베가스에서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자유여행을 하면서 거닐면서.
혹시 알아 또 올지?
미국 서부 네바다주 사막 한가운데에 위치한 도시 라스베가스. 그 이름만 들어도 왠지 밤새 카지노에 올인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지만 벨라지오 앞 화려한 분수쇼를 바라보며 꼭 한번 다시 오겠노라 다짐했습니다. 향락의 도시 라스베가스. 그 이면에는 신혼여행 코스로 각광받을 만큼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추억을 남겨준 라스베가스의 밤을 아쉬워하며 우리는 다음 목적지인 모뉴멘트 밸리를 위해 호텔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갑시다. 바로 키네.